마라나타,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스스로 고백해 보세요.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오늘 제목을요, 팸 개강 수련회에 큰 은혜를 부으신 이유다. 저는 목회하면서 큰 저 원칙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셔서 모든 걸 진행하신다. 우연은 없다. 그래서 특별히 뭐 우리가 어느 집회를 하거나 외부 강사가 오셔서 설교할 때는 그 내용을 붙잡습니다. 이번에 팸 개강 수련회에 아주 큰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팸 개강 예배를 생각해 본다면 어, 이번 수련회는 정말 엄청났죠. 그죠? 뜨겁게 기도하고 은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가장 큰 도전, 저에게 된 게 뭐냐면 삼공사공에서 순장에 나와야 된다. 특송을 했는데 청년부에서 한 명도 안 오는 바람에 <laughs> 완전히 우리 교회는 젊은 순장이 없는 교회로 아주 <laughs> 보여진 거죠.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우리 강사 목사님이 삼공사공의 순장에 나와야 된다. 제가 그 내용을 듣고요, 기도 중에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 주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뜻이니까 현재 우리 교회에 있는 삼공사공들을 순장으로 세워달라고 기도해야 되겠다. 담임 목사는 당연히 기도할 것이고 각 패밀리에서도 삼공사공 한두 사람을 이름을 불러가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섬겨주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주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우리에게 강사 목사님을 통해서 그런 메시지를 줬다면 우연은 아니고 집중해야 될 거죠. 그래서 저도 기도할 테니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구체적으로 삼공사공의 어느 집사님, 어느 성도, 주님 순장으로 세워지게 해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번에 어, 더 행복한 교회 손병세 목사님이 오셔서 쭉 설교를 하는 중에 개인적으로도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요. 특별히 이제 우리가 늘 강조하는 것처럼 주님이 하신다는 것 우리 계속해서 강조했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할 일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을 옮겨놓는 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죠. 이제 그것이 사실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파괴라고 연결이 되는 거죠. 파게, 좀 전에도 우리 같이 영상 봤지만 파괴가 뭐라 그랬죠?
네, 무화과 나무는 일 년에 너댓 번 열매를 맺는다. 저도 성맥을 하면서 그 무화과 나무가 두 번의 열매를 맺는다는 건 많이 가르쳤는데 너댓 번이라는 것은 또 새삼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 개인적으로 이 설교를 듣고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천십 년도 칠월 십사일에 크리스천 투데이라는 신문에 장재일 목사님이 이 무화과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이스라엘에서 무화과는 일 년에 너댓 번 열매를 맺는다. 그런데 매번 열매 이름이 달랐다. 첫 번째 열리는 무화과를 파게, 페이지처럼 읽는데 파게죠. 라고 불리고, 그 다음에 열리는 무화과를 트아니, 예, 테흘이라고 다르게 부르는데 이제 원어적으로는 뜨아니라는 거죠. 뜨아니. 이 그러기 때문에 성경을 이 사실을 알아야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파게는 잎이 나오기 전에, 나오기도 전인 일월부터 열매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다가 삼월 말쯤 되면 이제 따뜻한 바람, 이제 바람이, 이제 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무화과 잎이 나오기 시작한다. 이때 파게는 더 이상 커지지 못한 상태에서 따뜻한 바람에 의해서 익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정식으로 먹는 열매는 아닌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경우에 이 파게를 기다렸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볼까요? 열매가 크지 않기 때문에 무화과 나무 주인들은 그것을 딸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둔대요. 그러면 길을 오가는 나그네들, 사람들이 이 처음 열린 열매를, 파게를 즐거워하면서 간식거리로 따먹는다는 거죠. 그러다가 건기가 시작되는 시기에 익어서 방치되어 있는 파게는 정말 좋은 간식거리였다. 성경에 의하면 고대 사람들은 이 파게를 간절히 기다렸던 것이다. 예수님은 뭘 원했던 거죠? 네, 이 파게죠. 파게를 원했던 거죠. 정식 무화과 나무가 뜨아니라는 무화과 열매가 맺기 전, 그때 이미 맺어야 될 이 파게를 주님이 찾으셨던 거죠. 무화과 잎이 나오는, 무화과 잎이 나오는 시기는 이미 거기에 파게라는 열매가, 처음 익은 열매가 달려 있어야 되는 시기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파게를 어느 정도 따내면 그 자리에 이제 두 번째 열매가 자라게 되는데, 두 번째 열매부터 나뭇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자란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이거였, 이 파, 진짜 무화과가 아니라 파괴였다는 거죠. 그 진짜 열매는 뜨아니라고 부르는 정식 무화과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강사 목사님이 이렇게 강조한 게 뭐냐면 처음부터 뜨아니 그것을 이룰 수 없다. 열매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도 육체 열매, 성령 열매 볼 텐데 열매라는 자체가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과정 중이라는 거죠. 그죠? 시간이 걸린다는 거잖아요. 네, 먼저 그 진짜 무화과가 아니라 지금 볼품없는 파괴를 주께서 원하신다. 우리 각자가 지금 현재 주어진 삶에서 내게 주어진 파괴를 찾고 파괴를 주 앞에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마치 이번에 어, 팸 개강 수련회 나 주님 기쁨 되기 원하네 <laughs> 찬양하는데 은혜가 넘치더라고요. 네, 이제는 우리가 정말 이미 주님의 기쁨이 되었고 주님의 사랑이 되었으니까 주님 기쁨을 따내려고 사랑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기쁨을 얻고 사랑받은 사람으로서 이제 뭐야? 사랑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에게 있는 파괴를 드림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주님이 이번 팸 개강 수련을 통해서 특별히 강사님의 입을 통해서 우리 강조한 것은 우리 교회를 향하신 뜻이라고 믿고요. 우리가 이제 기쁨의 동산 이십 년 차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 우리가 이제 모든 성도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성도가 자기에게 주어진 파괴를 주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교회다운 교회가 되고 이웃과 열방을 온전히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